안녕하세요. 어, 영화 신과함께 속의 불교 그 원형을 찾아서를 진행하게 된 어, 저는 어, 중앙승가대학교 어, 불교학부 교수인 자현스님이라고 합니다. 동아시아 같은 경우는요, 친정치적이고 반종교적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정치적인 부분에 현실적이고 정치적인 부분에 관심들이 많고요. 종교적인 요소에 상대적으로 관심들이 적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내세관이라고 하는 것이 뚜렷하게 정립이 안 된 상태로 존재하고 있었고요. 그것이 불교가 인도에서부터 동쪽으로 유입되어 오면서 어 이제 내세관이라고 하는 것을 훨씬 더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어 그래서 불교를 타고 들어온 염라대왕이라고 하는 것들을 중심으로 하는 그러한 내세관적 요소들이 동아시아에 전통적으로 있었던 다양한 파편화되어 있었던 그러한 어, 내세관들과 결합되면서 만들어지는 것이 시왕이라고 하는 열 명의 대왕들을 통해서 어떤 사람이 심판하고 그 다음에 재판을 받는다는 그런 개념들이 존재합니다. 실제로 영화 신과함께 속에서는 일곱 명의 판관만이 등장을 하는데요. 그것은 불교에서 말하는 칠 일씩 총 일곱 번에 걸쳐서 재판을 하는 사십구 일, 사십구 제 아니면 사십구 일 윤회론에 근거한 겁니다. 어, 지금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총 일곱 명이라고 하는 부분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하지만 어, 불교가 들어오기 전에도 중국에는 유교 문화가 있었고 그 유교의 상제례라고 하는 것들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죽고 난 뒤에도 백일제, 그 다음에 소상이라고 하는 일 년상, 그 다음에 대상이라고 하는 삼 년상이라고 하는 게 존재하고 있었고요. 그러한 부분들을 문화적으로 불교에서 수용하고 그 다음에 결합시키게 되면서 지금과 같은 총 열 명 구조의 어, 시왕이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이 지옥이라고 하는 것들은 어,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니면 영화에서 보이는 것처럼 그런 단편적으로 몇 개만 존재하는 것이 아니고요. 실제로는 백사십사 개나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지옥이 팔열지옥, 열을 통해서 고통을 주는 어, 그런 가마솥 지옥 같은 아니면 용광로 지옥 같은 그런 구조들이 있습니다. 이 지옥들을 주변으로 총 작은 지옥이 어, 네 개씩 이렇게 사방으로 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총 열여섯 개의 작은 지옥들이 붙게 되고요. 그러다 보니까 지옥수가 급증을 하게 됩니다. 이 팔열지옥 중에서 가장 이제 유명한 지옥은 어, 아비지옥, 그 다음에 규환지옥이라고 하는 겁니다. 아비지옥은 다른 말로 무간지옥이라고 하는 거고요. 고통을 받는 데 있어서 쉼이 없고, 그 다음에 고통의 양도 어, 엄청나고, 그 다음에 수명도 일겁이라고 하는 아주 엄청나게 긴 시간 동안 고통을 받는다 그래서 무간지옥이라고 하고요. 그것의 인도말이 아비입니다. 그 다음에 규환지옥은 고통을 너무 큰 고통을 받아서 큰 비명소리를 지른다 그래서 규환지옥입니다. 그래서 그 말을 합쳐서 우리가 아비규환 같은 상태라는 말을 쓰게 되는 거고요. 이러한 팔열지옥 외에도 팔한지옥이라고도 있습니다. 하지만 인도에서는 이렇게 추운 쪽 지옥에 대해서는 그렇게 많은 부분을 차지하지는 않아요. 이유는 뭐냐면 인도는 더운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파란지옥이라고 하는 거는 사람이 이제 어, 얼어서 고통받는 그러한 여러 가지 단계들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하파지옥, 그 다음에 호콕파지옥, 어, 학학파지옥, 뭐 이런 것들은 호호, 하하, 학학 이라고 하는 어떤 의성어들을 통해서 그 사람이 얼마나 추운 상태인가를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다양한 지옥들이 중국 문화와 결합된 십 대 왕, 그러니까 어, 칠 왕, 일곱 번의 심판 플러스 세 번이 더한 십 대 왕과 결합되면서 어, 동아시아 불교만의 특수한 사후세계관을 완성해내게 됩니다.